안녕하십니까, 이네오입니다. 어, 저번 영상에서 어, 개인주의와 자유주의가 어떻게 다르고 어, 자유주의라는 개념이 어떤 형태로 또 자유라는 개념이 어떻게 다양하게 이렇게 변화되어 왔는가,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이러한 자유 개념이 경제적으로 이렇게 발전된 게 자본주의고, 또 어, 정치적으로 이렇게 발전된 게 민주주의다 라는 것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인간은 어, 가격이나 시장이라는 큰 틀만 이렇게 제공해 준다면 인간은 자기가 알아서 합리적으로 판단을 하고, 그러한 판단이 바로 사회에서 사회 전체적으로 어, 이익을 갖고 오고 부를 갖고 올 수 있다 라는 사상이 자본주의입니다. 그래서 어, 자유주의의 경제적인 측면이 자본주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본주의의 핵심 포인트는 개인이 자유롭게 재산을 갖게 하고 또 자유롭게 거래를 하도록 하는 게 자본주의의 포인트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러한 자본주의는 그러면 언제 나타나게 되었느냐입니다. 제가 지금 자유주의와 관련해서 자본주의를 설명을 드렸는데요. 또 다른 방식으로 자본주의를 설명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자본주의는 처음 나타나는 게 이제 상업 자본주의라는 건데요. 그러면 그 전까지는 자본주의 개념이 없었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 상업 자본주의와 그 이전의 사회가 어떻게 다른가를 이렇게 어, 생각을 해보면 자본주의가 어떤 거구나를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지금부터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아주 옛날에, 그러니까 지금 자, 우리는 모두 자본주의에 살기 때문에 자본주의가 없었을 시기가, 시기는 어떻게 살았는지 예, 이렇게 머릿속에 그리기가 힘듭니다. 어, 제가 몇 가지, 한 가지 예를 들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옛날에는요, 농사를 지었죠. 아주 옛날에 농사를 지었는데 농사는 어, 자급자족이었습니다. 이거는 뭔가 하면 자기가 이렇게 경작해서 자기가 먹는다, 이런 의미도 되지만 이 농사는 한철입니다. 그래서 일 년에 어떤 농사를, 농사의 결과물을 가지고 다음에 일 년을 사는 게 바로 자급자족 개념의 과거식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일 년 농사를 열심히 지었는데 또 어떤 집은 농사가 안 됐을 수도 있죠. 그러면은 우리 아주 옛날에 시골에 살았던 분들은 어떻게 이제 살게 되는가 하면 요즘처럼 근처에 은행도 없고 에이티엠기도 없으며 어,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주 깡촌의 시골 보면. 그런 상황에서 갑자기 식량이 떨어지거나 올해 어, 우리 집만이 이상하게 농사가 안 되거나 할 때는 어떻게 행동을 할까요? 그러면은 어, 지금처럼 제가 예를 들겠습니다. 어, 시골에 살 때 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이, 부산댁 어, 잠시 조금 나하고 얘기할 수 있겠나? 이렇게 해서 어, 불러서는 어, 올해 우리가 농사가 너무 안 됐는데 어, 쌀 몇 섬을 좀 빌려주면 어, 이번에 어, 농사를 지어서 이렇게 갚아주겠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러면 부산댁은 그 사람한테 자기가 일 년만 살면 되기 때문에 좀 남아도는 어, 그러한 쌀을 그 사람에게 빌려줍니다. 예, 그런데 이럴 경우에는 이자를 받지 않습니다. 왜? 자기도 언제 흉년이 들어서 빌릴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또 서로가 그것을 압니다. 그래서 이런 시기, 자급자족 시기에는 서로가 일 년을 버티는 그런 삶을 살고 누가 도와주지 않고 자기들이 해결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이런 상황에서, 이런 상황에서, 즉, 어떨, 어떨 때 필요할 때 어떤 걸 빌려주고 또 동일한 상황이기 때문에 내가 필요할 때는 누군가로부터 도움을 받고 이런 개념의 자급자족 시기에서 이제 사람들은 뭐를 좀 이제 사회가 발전하고 인구가 많아지면 사람들은 어떤 식으로 행동하는가라고 하면 이렇게 행동합니다. 똑같이 이제 서울댁이 와서 부산댁 나, 어, 저 쌀 몇 섬 필요한가 이렇게 됐는데 이제 사람이 많아지니까 또 다른 사람이 와요. 어, 대전댁이 와요. 대전댁이 와서 부산댁 나도 쌀이 필요한데 나, 나한테 먼저 이것을 좀 빌려줄 수 있는가? 자, 이렇게 합니다. 근데 이제 제한된 쌀에서 어, 지금처럼 두 사람이 와서 얘기할 때 부산댁은 어, 판단하기가 난감해지죠. 이런 상황에서 대전댁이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어, 나한테 그 쌀 두 섬을 빌려주게 되면 갚을 때 어, 두 섬을 더 주겠네. 이런 식으로 이자 개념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은 부산댁은 어, 그것도 괜찮은데? 이런 생각을 하기 시작하고 그 이후로부터는 이제 어, 자급자족 개념에서 빌려주고 빌려받는 것이 아니고 어, 좀 더 많은 이익을 위해서 빌려주고 빌려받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이 되면 이제 어, 전체적인 어떤 위기 이런 개념보다는 나의 이익을 이제 우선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죠. 자, 이게 이제 자본주의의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 그 이전의 사회와 이 자본주의 된 사회의 차이를 얘기하면 그 이전의 사회는요, 인간성을 바탕으로 인간관계가 이루어집니다. 위기 시에 잘 빌려주느냐, 안 그러면 또 잘 그 빌려간 것을 그대로 잘 갚느냐. 어, 그래서 인간성이 좋으냐 나쁘냐를 가지고 사람을 사귀게 되는데요. 이 자본주의, 즉 이제 돈 맛을 알게 되는 그런 자본주의가 되면 인간적인 개념보다는 이익, 이익이 되느냐 마느냐로 사람을 사귀게 됩니다. 그래서 나한테 이자를 얼마 더 주는 사람이 나한테는 필요한 거죠. 인간성이 좋은 사람은 이제는 별 의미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인간성보다 이익을 우선시하게 시작하는데 이것이 바로 자본주의의 시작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자본주의라는 것이 어떤 것인가 라는 가장 기초적인 개념을 오늘 설명드렸고요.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는 자본주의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